사십팔 인 일 만능 렌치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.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즐거운 쇼핑 사십팔 인 일 만능 렌치 판매합니다. 씨알브이 특수합금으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. 하나의 소켓으로 여덟 가지 유형의 나사에 사용이 가능한 마법 같은 렌치. 삼백육십 도 spin head. Non-slip의 편안한 손잡이. 여러 작업 시 하나로 오케이. 작업 범위가 넓고 좁은 환경에서도 빠른 속도로 전환 작업이 용이합니다. 판매 가격 한 개 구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다섯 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
사십팔 인 일 만능렌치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신바람 농자재 일오삼삼 오구삼일. 신바람 즐거운 쇼핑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